반갑습니다. 큰물의 세상이야기 김대수입니다. 자, 오늘은 뻔뻔스런 남탓, 전언남이를 부르지마 라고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정말 바다에 파도가 일면 파도 탓만 하고 있을 것입니까? 왜 이렇게 비굴하고 뻔뻔스럽게 남 탓에 익숙한지 모르겠습니다. 더 이상 전언남이를 위대한 인물로 만들어서 부르지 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전 정권 탓, 언, 언론 탓, 남, 남 탓. 이 세 탓이 전언남이란 남자를 만들었습니다. 일체유심조, 불가에서는 마음이 모든 것을 지어낸다고 했습니다. 즉, 제 마음 탓이라고 한 것입니다. 가톨릭의 고백성에서도 내 큰 탓이로소이다, 이렇게 오직 내 탓뿐이라고 했습니다. 공정해야 할 각 부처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꼴을 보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기만 합니다. 내 편이면 무조건 옹호하는 불공정한 그 진실의 평가자, 정말 벌떼같이 모여들고 있습니다. 왜 그들이 국민의 대표가 되어서 그런 짓을 하는지 정말 한심하기도 합니다. 쓸만한 사람들이 입만 열면 국민의 화합보다 편가르기에 앞장서서 열을 올리게 하는 듯해서 입맛이 쓴 정도가 아닙니다. 밥맛이 없습니다. 내 탓 없이 내 탓 세상사를 바라보면서 내 탓, 내 탓 그 획 하나 바뀐 걸 구분 못하고서는 세상을 어지럽다니 무슨 공정, 평등, 정의가 바로 서겠습니까? 참으로 부끄러운 꼴을 그 진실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을 보면서 그 뻔뻔스러움에 정말 증오감을 느낍니다. 우리 함께 정의를 구현하는 그러한 사회를 만드는 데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